헌금 꼭 해야 하나요? 싫으면 하지 마세요. 헌금은 영어로 giving, 주는 것이지 뺏기는 것이 아니에요. 하나님은 돈이 필요한 분이 아니에요. 헌금은 사람에게 필요한 거예요. 헌금의 용도는 세 가지예요. 첫째, 종교인의 생계, 둘째, 빈곤자의 구제, 셋째, 종교시설의 유지보수. 첫째, 종교인의 생계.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을 정복하고 분배할 때 하나님은 종교인에게 땅을 나눠주지 않으셨어요. 땅에서 나는 소득 대신 사람들의 십일조로 생활하게 하셨어요. 둘째, 빈곤자의 구제. 땅을 못 갖는 또 다른 부류는 고아, 과부, 외국인. 이들은 땅을 물려받을 권한이 없기 때문에 땅으로부터 얻는 소득도 없어요. 해서 십일조의 3분의 1은 그들을 위해 쓰라 하셨어요. 셋째, 종교시설 유지보수. 종교시설이 크고 화려할수록 비용은 더 들겠죠? 헌금은 이 세 가지 경우에 쓰라고 성경이 정확히 지시하고 있어요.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꺼이 헌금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땅을 공짜로 받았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그 땅을 물려받은 후손들도 내가 가진 소유와 재산은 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라는 개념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였고 헌금에 거부감이 없었어요. 그러나 이제 막 믿음을 시작하신 분에겐 헌금이 꽤 낯선 개념일 거예요. 취지에 맞게 자발성이 바탕이 되어야지 강요되어서는 안 돼요. 헌금이지 세금이 아니거든요. 유대인은 헌금이 먼저고 세금이 그 다음이었어요. 게다가 구제도 많이 했어요. 가난한 자가 내 집 앞에서 굶어 죽는 것을 수치로 여겼어요. 동네에 굶어 죽는 사람이 있다면 그 동네는 이스라엘의 수치예요. 기독교는 주는 종교예요. 자기 생명까지. 세상에 배고픈 사람, 굶어 죽는 사람이 참 많아요. 여러분 다 부자 되셔서 많이 주실 수 있기를.